사회가 발전하며 인간의 삶이 편리해질수록 심각한 환경오염이 뒤따르고 있습니다. 이에 주식회사 바이오프렌즈는 자연과 인간이 함께 공존하는 미래 사회를 만들어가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연이 우리에게 준 청정 원료를 활용해 최상의 기술을 개발하고 이를 통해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는 기업, 주식회사 바이오프렌즈입니다. 자연과 인간 중심의 에너지공학으로 환경을 생각하는 주식회사 바이오프렌즈는 친환경 청정연료인 DME를 메탄올로부터 생산하여 국내 화학시장 에어로졸 시장에 공급하고 국내 농촌 연료나 도시지역의 연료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DME 설비를 구축하고 수소연료전지 시제품을 지속적으로 개발, 친환경 기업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DME는 다른 화석연료에 비하여 미세먼지 감축 측면에서 95%를 감축하는 친환경 청정 연료로서 미래 전기자동차나 수소 전기차 시대를 맞아 새로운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DME는 독성이 없고 공기 중에 쉽게 분해되는 액화가스이며 스프레이의 에어로졸 원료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DME는 수송이 용이하여 배관망이 필요 없이 전국 어디에나 운송이 수월해 다가올 수소시대에 적합한 에너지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주식회사 바이오프렌즈는 DME를 통해 미세먼지가 없는 깨끗한 대기환경 개선에 앞장서는 등 지구환경 개선을 위해서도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DME 수소제조 판매사로 국내 프레온가스 대체, 청정 원료용으로 공급이 가능하도록 돕는 주식회사 바이오프렌즈. 이제 수소사회를 이끌어가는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최고의 친환경 에너지 산업으로 비상하는 기업, 주식회사 바이오프렌즈.